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동사 강의, 어, 동사에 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 영어 특별반 문법 지난 시간에는 어, 명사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했어요. 명사에 대해서 어떤 것들을 배웠는지 한번 다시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자, 명사는 우리가 이 세상 모든 것들의 이름을 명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명사는 우리가 일 인칭이냐, 이 인칭이냐, 삼 인칭이냐 라고 또 나눌 수가 있었어요. 일 인칭 명사는 I였고요. 이 인칭 명사는 you였고요. 삼 인칭 명사는 I도 아니고 you도 아닌 모든 명사를 삼 인칭 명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he, she와 같은 명사들도 삼 인칭 명사에 속하고요. chicken과 같은 명사도 역시 I도 아니고 you도 아니니까 삼 인칭 명사에 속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하나 제가 가르쳐드린 부분은 뭐였냐면 그 명사가 한 개 있느냐 또는 두 개 이상 있느냐에 따라서 제가 단수냐 복수냐 이렇게 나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한 개 있으면 단수, 두 개 이상 있으면 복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질문을 해볼게요. 달걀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an egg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달걀이 하나 있으면 그것은 단수인가요? 복수인가요? 그렇죠. 단수가 되겠죠. 그런데 달걀이 여러 개 있어서 제가 eggs 라고 했습니다. 달걀이 여러 개가 있으면 달걀들 또는 계란들이라고 해서 eggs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이거는 그럼 단수인가요? 복수인가요? 이 녀석은 복수에 들어갑니다. 자, 사과가 두 개 있어요. Two apples. 사과 두 개. 단수인가요? 복수인가요? 복수에 들어가겠죠. 두 개 이상 있으니까요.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명사에, 명사에 대해서 배웠던 내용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동사를 배울 건데요. 제일 먼저 배워야 되는 동사의 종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의 종류는 우리가 be동사, 조동사, 그리고 일반 동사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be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조동사가 아니라 be동사가 무엇인지를 배울 거고, 그 다음에 일반 동사가 무엇인지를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제일 먼저 be동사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be동사는 원래 be동사의 아버지, be동사의 조상은 바로 이 be입니다. be. be라고 하는 동사가 이렇게 있고요. 원래 자기의 형태가 be고요. 만약에 이 앞에, 이 앞에 주어가 뭐가 오냐에 따라서, 이 앞에 주어가 뭐가 오냐에 따라서 이 be동사의 형태가 바뀌게 됩니다. 제가 오늘 그것들을 설명해 드릴 거예요. be동사의 종류는 먼저 am, are, is, 그 다음에 was, were 이렇게 다섯 가지가 be동사에 속합니다. 그러면 이 be동사가 언제 am으로 모양이 바뀌고 언제 are로 모양이 바뀌고 언제 is로 모양이 바뀌는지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명사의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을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명사의 일 인칭 명사 I, 이 인칭 명사 you, 삼 인칭 명사 중에서는 삼 인칭을 이렇게 쓰고요. 단수와 복수로 나누겠습니다. 자, 제가 갈, 바로 정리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 be동사 앞에 I가 왔다면 이 be동사의 형태는 am으로 바뀝니다. 만약에 be동사 앞에 you가 왔다면 be동사의 모양은 are로 바뀝니다. 그리고 삼 인칭 단수, 예를 들어서 뭐 사과 하나로 해보겠습니다. 사과 하나, an apple. 이렇게 be동사 앞에 be동사 앞에 삼 인칭 단수 명사가 오게 된다면 be동사의 모양은 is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 인칭 복수 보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어, 뭘로 해볼까요? 바나나 여러 개로 해보겠습니다. Bananas, bananas, bananas 이런 식으로 be동사 앞에 삼 인칭 복수 명사가 오게 된다면 be동사의 모양은 다시 are로 모양이 바뀌게 됩니다. 여기 있는 이 are과 여기 있는 이 are의 모양이 같다라는 것이 확인이 되죠. 여러분들은 이것을 외우셔야 됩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일 인칭 명사에는 be동사 am이 오고요. 이 인칭 명사에는 be동사 are이 오고요. 삼 인칭 단수 명사에는 be동사 is가 오고요. 삼 인칭 복수 명사에는 여기 있는 것처럼 be동사 are이 옵니다. 여러분들이 이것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시 문장을 보겠습니다. I, 아, 예시 문장을 보기 전에 이 be동사 이런 식으로 명사와 be동사가 같이 있을 때 이 녀석들이 어떻게 해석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명사와 be동사가 같이 나오게 돼서 주어 동사를 이룬다면 이 녀석들은 모두 무슨 뜻이 되냐? A는 뭐뭐이다, A는 뭐뭐 하다 라는 식으로 해석이 됩니다. 이 부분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예시 문장을 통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I am a student.
나는 뭐뭐이다. 나는 뭐뭐이다 라고 해석됩니다. 나는 뭐뭐이다. 무엇이냐? 학생. 학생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해석하면 나는 학생이다 라는 뜻이 되겠죠. 이번엔 다른 문장 보겠습니다. You are a teacher. 마찬가지로 이인칭 명사가 오고 뒤에 비동사가 왔네요. 여기에 해당하는 경우죠. 어떻게 해석한다? A는 뭐뭐이다. You, 너는 뭐뭐이다. 뭐이다? 선생이다. 너는 교사이다 라는 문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삼 인칭 단수명사 플러스 is에 해당하는 예시 문장을 보겠습니다. 어, 우리 반에 야빈이라는 학생이 있어요. 다냐빈. 자, 다냐빈이라고 하는 이 이름은 어, 다시요. 잠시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 어, 이 녀석이 지금 카메라가 어, 다시 됐, 어, 다시 됐습니다. 자, 다시. 자, 다냐빈이라는 이 이름은 I도 아니고 you도 아니니까 삼 인칭이겠군요. 그런데 다냐빈이 지금 여러 명 있나요? 한 명 있나요? 한 명 있으니까 삼 인칭 단수에 속합니다. 그래서 다냐빈 뒤에 오는 비동사는 am, are, is 중에서 뭐가 될까요? is에 해당하죠. 그래서 다냐빈 is 땡땡땡 하면 다냐빈은 무엇 무엇이다 라는 뜻이 됩니다. 다냐빈은 무엇이다? 어, an angel. 다냐빈은 천사이다 라는 문장이 완성되었어요. 자, 마지막으로 이번에 여기에 해당하는 예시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만들어 볼까요? 어, 어, 뭐가 있을까요? 어, 어, 뭐가 있을까요? 어, 어, 뭐가, my students. My students. 자, 나의, 여러분들 I, my, me, mine 다 외우셨죠? 그래서 my, 나의 라는 뜻이죠. 나의 학생들은, 어, 삼 인칭이긴 삼 인칭인데 단수인가요? 복수인가요? 나의 학생들은이니까 복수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비동사는 are이 와야겠군요. My students are 뭐뭐이다. 뭐이다? 바로 angels. 천사들이다. 자, 나의 학생들은 천사들이다 라는 문장이 완성되었어요. 자, 이 부분 절대로 잊지 말아주세요. 자, 이번에는 과연 이렇게는 어떻게 해석되는가? 이렇게는 언제 이렇게 해석되느냐? 바로 이 주어, 그 다음에 동사, 비동사 뒤에 이 부분에 형용사가 오게 되면은, 이 부분에 형용사가 오게 되면은 우리는 뭐뭐 하다라고 해석합니다. 예를 들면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I am Smart, 똑똑한이라고 하는 형용사입니다. 해석하면 나는 똑똑하다 라는 뜻이 돼요. You are kind. Kind는 친절한, 착한 이런 뜻입니다. 너는 착하다 라는 문장이 되죠. 그 다음에 he is 어, cute. 귀여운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He is cute. 그녀는, 아니 그는 귀엽다 라는 뜻이 됩니다. They, 그들이란 뜻이죠. They are, 어, they are sleepy. Sleepy는 졸린이란 뜻입니다. 졸린. They are sleepy. 해석하면 그들은 졸리다 라는 문장이 완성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각 명사 뒤에 비동사가 오면은 뭐뭐이다, 뭐뭐하다 라는 뜻으로 해석된다라는 걸 잊으시면 안 되고요. 더 중요한 것은 일 인칭 명사, 즉 I가 오면은 비동사는 am이 오고요. 이 인칭 명사, 즉 I, Y, U, Y, O, U, you가 오면은 뒤에는 are이 온다라는 거. 삼 인칭 단수 명사가 오면은 뒤에는 is가 와야 된다라는 거. 삼 인칭 복수 명사가 오면 뒤에는 are이 와야 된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도대체 이 녀석들을 언제 쓰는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저희, 제가 가르쳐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I, you, 삼 인칭 단수명사는 대표적으로 제가 he를 쓰겠습니다. 삼 인칭 복수명사는 제가 대표적으로 they를 쓰겠습니다. 자, 여기에 해당하는 비동사 뭐라고요? Am. 여기에 해당하는 비동사 뭐라고요? You are. He에 해당하는 어, 비동사 뭐라고요? Is. 마지막으로 삼 인칭 복수명사 they에 해당하는 비동사는요? Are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지금 대표적으로 am, are, is 이 비동사를 사용하고 있죠. 이 비동사의 과거형, 이 비동사의 과거형이 바로 was와 were입니다. Am의 과거형은요, was고요. Are의 과거형은요, were이고요. Is의 과거형도 was입니다. 자, 아까 전에 이것이 뭐뭐이다, 뭐뭐 하다라고 해석이 됐다라면 이 녀석들은 과거형이니까 뭐뭐 였다, 그리고 뭐뭐 했다 라고 해석이 되셔야 됩니다. 예시 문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I was a student. I was가 왔으니까 나는 뭐뭐였다 라고 해석이 돼야겠군요. 여기 뒤에 학생이 있으니까 나는 학생이었다 라는 뜻이 됩니다. 이해되셨죠? 다음, You were a teacher. 어, 다시 또 카메라가 지금 에러가 났는데 다시 한번 여러분들 기다려주세요.
왜 아주 마음에 안 드네요. 이 카메라가 에러가 나니까 여러분들 기다리는 시간이 늘어나게 되네요. 음, 잠시만요. 음, 어, 됐네요. 자, 어, 또 카메라가. 아. 자, 두 번째 강의 영상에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 영상으로 넘어와 주세요.